가다 보면 또 갑자기 아하하 하면서 이가단 튀어나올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없어. 사당 어디 있는데? 뽀로그야, 넌 이런 데까지 와서 놀고 싶니? 미치 사당이 어디 있는데? 여기 있구나. 잠깐만. 음, 괜찮군.
엄마, 엄마. 여기 어딘가에 젤다 있는 거 아닌가요? 젤다 어딨어? 이렇게 수많은 가디언들 사이에서 살고 있는 거야? 응? 뿅, 마헤헤. 저기 있다. 코로그 고마워. 장난 아니다. 어휴, 내가 널 찾아 얼마나 헤맸는지 알아? 혹시 얘도 힘의 시련? 진짜네? 왜 이리 초급이 많아? 그냥 거저주는 건가?
와! 전 사막이 좋아요.
아. 에? 아.
나 멋있지?
음. 아.
약속은 잘 지키네.
<laughs> 아. 어. 아.
스노우부츠도 좋은데. 음, 수박 먹보야. 내가 딸기를 가져왔다.
음.
근데 너 그런 말 하면서도 계속 던지고 있다.
어? 음.
뭐야, 깜짝아. 여기였나? 꼬마가 어딨지? 아, 꼬마 안 만나도 그냥 클리어인가? 그럴지도 몰라.
さあ。
아직도 안 됐어? 고민 있는 사람, 할머니?
うーん。ああ。
아니고.
おお。さあ。
아이고, 됐다. 안녕, 너네 마을 갔다 왔다.
ああ。
왜 쇠고기가 있길 바래?
うんふん。
좋았어.
はい。あはん。
근데 가치가 있을까요?
가치가 있으니까 저렇게 하는 거겠죠?
어? 어?
아!
뭐?
돈은 다시 모으면 되지. 무기 스탠드?
음.
춘학지방? 어? 음. 근데 이것뿐이야? 춘학지방.
아. 오, 호호호.
아, 깜짝 놀랐잖아요.
음.
가구. 가구는 옷을 넣을 수 있나? 외벽은 왜 만들지?
음. 오, 호호호. 어이. 아. 음. 음흠. 하이. 아.
아,
오, 호호호. 헤? 아.
이건 방패?
아이고, 귀여워. 어? 뭐야, 얘 왜 이리 강해? 아? 근데 이 숲에 원래 은색이 있었던가요? 오라라라, 이상하네. 응? 보석? 어. 야, 내 거야. 먹지 마, 이 자식이. <laughs> 잠깐만. 소형 가디언. 걔는 소형 가디언은 아니죠, 아마? 그리고 최고로 센 걸로. 그리고 전기화살. 옷은 뭐 이대로. 아, 이거 있었지, 맞아. 괜히 이걸 샀겠어. 좋아요. 그럼 가볼까요? 응? 마지막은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바로 상급 가겠어요. 저기, 저기. 어? 저기도 한번 가볼까? 응.
아이고 떨려, 아이고 떨려, 아이고 떨려. 시작부터 빔 쏘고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이구, 세 개나. 그쵸, 그쵸, 그쵸. 아이고. What? 어, 너무해. 그거 사십짜리였는데. 얘가 소형인가. 차보면 알겠죠? 우에. 그래, 차라리 그걸 시작해줘. 안 맞고 있나?
우와, 나 너무 사치했나? 사치한 것 같아. 음, 너무 사치했는데? 폭탄 화살 삼십 발을 쏴서 이기다니. 이건 순전히 장비빨이라고. 음, 옥탄가? 음흠. 망망대해. 아이고, 엄청나게 멀구만. 뭘까요? 여기는. 아이고. 응? 무인도인가, 여기? 에? 사이하테노선.
아이, 깜짝아. 맞아요, 맞아요. 어? 세 개의 제단에 보주를 바쳐라? 여기 몬스터는 없는 거죠? 그래야지.